안녕하세요. 잘 들리시나요? 오늘도 재미난 롤토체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역은 바위게 엉덩이고요. 돈 많이 받고 장갑 받고 시작합니다. 자, 연은 나와주고요. 자, 10골드 맞춰서 1-3 이자도 봐야 되겠죠. 자, 오리아나 그란데 나와주고요. 자, 3이라 나와서 3이라 하나만 두고, 자, 이렇게 20골드 이자까지 봐주고, 자, 리신 전설로 교환의 적 먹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거 27골드 애매하죠? 자, 애매한 거 딱 골드 맞춰서, 자, reroll 한번 해보고요. 자, 녹서스 올려놓고, 자, 사렙 교환회장이 있어서 사렙을 치고, 자, reroll을 돌려봤는데 뭐 좋은 게 안 나와서 우선은 이렇게 약하게 시작하겠습니다. 자, 녹서스만 올려놓은 상태로, 자, 꽤 많이 잡았죠. 그래도 두 마리나 잡았습니다. 자, reroll을 해보고, 자, 딱히 안 나오네요. 자, 다 팔아주고 30골드 이자 또 봐주겠습니다. 이겨주고요. 자, 여기서는 이자를 못 보기 때문에 그냥 좀 약하게, 자, 올려놓겠습니다. 도전자와 그림자군도, 자, 칼리스타까지 넣어주고요. 상대도 수혈이네요. 자, 상대 수혈. 자, 이렇게 살살 지면서, 자, 연패 너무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공허로, 자, 다 틀어 놓았고요. 자, 공허 마법사 쪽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살살 지는 거 너무 좋아요. 자, 여기까지 5연패. 자, 3공허 마법사 요새로, 자, 카사딘이 파고들었네요. 자, 벨코즈. 아, 이번에는 아무것도 못 잡고 집니다. 자, 여기도 공허네요. 자, 3이라 우선 붙어 주었고요. 자, 3이라는 초반에 굉장히 강력하죠. 자, 블루 버프까지 있는 3이라 너무 좋습니다. 자, 바위게 돈 많이 나와주고 아이템도 많이 나와주고요. 자, 이러면 렙업을 안 할 이유가 없죠. 자, 가렌이 이성이 붙어주네요. 자, 이런 우선 가렌을 붙이고 또 전쟁기까지 넣어서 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렌한테 찬템도 넣어주고, 아, 이 뭐 피바라기. 자, 거결 하나 넣어 놓겠습니다. 자, 데마시아가 이렇게 빨리 붙어주면, 자, 가렌 굉장히 좋죠. 자, 전쟁기계 워위까지 넣어주고요. 자, 사미라한테 장갑 하나 넣어서 크리티컬 확률 올려주었습니다. 그렇죠. 가렌 2성은 3라운드 초반에 너무 강력한 모습입니다. 대기석, 판도라의 대기석 무조건 먹어야죠. 아우, 세트 2성 그냥 자연빵으로 줍니다. 너무 좋죠. 자, 이런 식으로 전쟁기계 가렌을, 전쟁기계 가렌을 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방파자 하나 만들어주고 3이라 장갑 추가적으로 넣었다는 건, 자, 저걸 무한의 대검까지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너무 강력하죠? 자, 레벨업 7레벨까지 쳐서 빠르게 4전쟁기계 맞춰주고, 자, 리롤과 판도라 대기석으로, 자, 가렌을 좀 빨리 붙여볼까요? 자, 우리 가렌이 또 빛나는 수은, 찬란한 수은이 또 굉장히 좋습니다. 공속도 많이 늘어나고, 자, 스턴을 걸리지 않기 때문에 손쉽게 이겨주고요. 자, 전쟁기계와 잘 어울리는 템이었죠. 자, 대검 받아와서 무한의 대검 인피, 자, 만들어서 3이라 하나 주고요. 자, 인피 방파 블루. 야, 이러면 가렌보다 딜이 많겠는데요. 자, 상대 딘거 어떻게 뽑아왔죠? 자, 역시 3이라가 딜이 더 많습니다. <laughs> 가렌보다. 자, 그래서 3이라를, 자, 한 5라, 6라까지 빌드업으로 계속 가져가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앞라인 전쟁기계로 든든하게 버텨주지만, 아, 역시 creep 점패는, 아, 너무 강력하네요. 자, 다리우스 붙어주고요. 자, 역시 연승이 끊기면서, 자, creep에서, 자, 아이템하고 돈 많이 나와주면서, 자, 약간 아쉬운 마음을 달려주네요.
데마시아의 영광은 결코 쓰러지지 않는다.
자, 워윅 붙어주는 거 좋고요. 자, 다리우스 한번 잡아 놓겠습니다.
자, 가렌 피바라기까지 거결 피바라기 전쟁기계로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다리우스한테는 자, 태양불꽃막도로 자, 무조건 치감을 설계했습니다. 자, 반각은 사미라가 있기 때문에 굳이 할 필요 없고요. 자, 이렇게 치감. 어우, 상대 역시 기원자 카르마 좋죠. 자, 여기서는 보석 연꽃으로 자, 부족한 딜을 좀 올려주고요. 자, 자르반이 나와줬네요. 자, 이제 자르반을 뽀삐와 바꿔줄 생각을 하고요. 자, 사미라, 가렌. 아, 가렌과 사미라가 서로 딜을 승부하고 있어요. 전쟁기계 앞라인도 요새만큼이나 꽤나 강력합니다. 자, 특히 세트와 워윅은 CC기가 있죠. 자, 요새와는 좀 다른 면모죠. CC기가 있기 때문에 상대 3코 3이라. 하지만 아이템이, 근본 아이템은 이거인 것 같습니다. 자, 블루, 방파, 인피. 자, 빠르게 팔레 와서 자, 자르반 두 마리 붙여주고요. 자, 이성까지 빠르게 붙었습니다. 자, 그리고 다리우스가 더 빨리 나와주네요, 지금. 자, 대기석으로는 3코 3성을 보고요. 자, 리롤 상점으로는 자, 4코를 좀 뽑아내고 있습니다. 자, 판도라 대기석일 때는 8렙에서 자, 마무리 짓는 게 좋겠죠. 자, 상대 카이사 잡아주고요. 스웨인을 넣어서 녹서스와 그 다음 책략가까지 켜준 상태입니다. 자, 녹서스가 들어가니까 사미라가 더 강력해지고요. 자, 가렌도 팽이를 돌면서 그렇죠. 피바라기 거결이기 때문에 더 든든합니다. 자르반이 두 마리가 더 나와줬네요. 자, 요거는 상점을 좀 잠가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판도라 대기석으로 가렌이랑 바뀌어주나요? 아, 야, 이게 안 바뀌네요. 자, 그럼 무조건 그렇죠. 다리우스 삼성 만들어내면서 자, 이번에는 4코를 대기석에 올려놓고 가렌 한 마리만 남았기 때문에 가렌은 자, 리롤로 찾아보겠습니다. 아, 안 나와주네요. 자, 다리우스한테 거 하나 만들어 주었고요.
자, 그리고 자르반한테는 자, 대천사, 남은 템이 대천사밖에 없어서 대천사가 초반 마나를 또 올려주기 때문에 대천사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 이온 충격기 딘 것까지 만들어 주었고요. 자, 자르반 이성 2마리고요. 또 사코 하나 또 만들어 놨죠. 자, 가렌 다리우스 삼성 너무 좋고요. 자, 이거 자르반 삼성이 나올 각이죠. 자, 상대 그림자 아리. 자, 그림자 아리도 자, 굉장히 강력해 보입니다. 찬란한 자, 복구까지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하죠. 아, 역시 강력합니다. 야스오까지 강력해지면서 우와! 이야! 자르반 삼성 바로 붙어주네요. 자, 제리 2성이 자르반 2성으로 변하면서 바로 자르반 삼성 만들어 주었고요. 자, 이렇게 되면 자, 자르반 버거킹에 나오지 못한 상태에서 자, 가렌 팽이 맞고 잡아냅니다. 자, 크립에서 마지막 아이템 자르반 아이템을 먹어야 되겠죠. 자, 자르반이 딜도 굉장히 잘하고 있고 피통도 크기 때문에 피바라기 효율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온 충격기도 딜을 상당히 많이 올려주죠. 버거킹! 자, 아리 한 방에 나가는 거 봤죠? 자, 한 방에 죽지 않아도 버거킹! 자, 딜도 어마어마합니다. 자, 자르반이 스턴만 긴 줄 알았더니 자, 이렇게 되면 육전쟁 기계까지 맞춰줬죠. 자, 육전쟁 기계. 자, 방파 인피는 자, 우리 다르킨 주고요. 자, 블루는 다리우스 넣어서 자, 스킬 빨리 굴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르반 버거킹의 정신 못 차리죠. 자, 여기서도 볼까요? 아, 메인 딜러한테 가야 되는데, 아, 이제 자르반 배치를 하고 있어요, 상대방들이. 하지만 피바라기 대천사로 자, 궁을 두 번씩 빨리 씁니다. 자, 상대 막 피하죠. 자, 칼리스타. 아우, 한 번에 보내주는 다리우스. 자, 아우, 다리우스가 자르반이 더 강력합니다. 한방딜이 보통 다리우스가 더 센데 이런 식으로 상대 잡아내면서 자르반 버거킹 삼성 맛있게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고맙습니다.